안녕하세요, 이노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청원경찰의 명예퇴직을 알아보겠습니다. 명예퇴직의 요건은 무엇이고 명예퇴직 수당을 환수할 수 있는 사유, 환수해야 되는 사유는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보는데 간단합니다. 자, 청원경찰법에는 청원경찰의 명예퇴직에 대해서는 국가공무원법 칠십사 조 이를 준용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요 규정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사유는 전부 국공법, 국공법 십사 조 이에 규정된 내용들입니다. 자, 여기 십사 조 이의 일 항이고 여기 이 항입니다. 자, 일 항에 보면 청원경찰이 이십 년 이상 근속하고 정년 전에 스스로 퇴직할 때는 예산의 범위 내에서 명퇴수당을 지급할 수 있다. 자, 이건 공무원하고 똑같아요. 경찰하고도 똑같습니다. 모든 공무원은 이십 년 이상 근속하고 연령 정년이 오기 전에 스스로 퇴직할 때는 명예퇴직수당을 지급할 수 있다고 적혔습니다. 그럼 청원경찰도 똑같다는 얘기죠. 이게 원칙입니다. 근데 예외로 이십 년 근무를 안 해도 이십 년 미만 근무자라도 명퇴수당을 지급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유가 딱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자, 직제가 개편되었다, 정원이 감소되었다, 또는 예산이 감소되었다. 이 세 가지 사유입니다. 이 중에 어느 하나라도 해당되면 명퇴수당을 지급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왜 이십 년이 안 돼도 왜 지급하는가 하면 직제와 정원의 개편이나 예산의 감소는 청경의 본인 잘못이 아니에요. 조직의 어떤, 어떤 뭐 정부 정책이라든가 어떤 조직의 어떤 지침에서 바뀐 거죠. 그 자기 의지가 아니기 때문에 자기 잘못이 아니니까 본인 잘못이 아닐 때는 이십 년, 이십 년 안 돼도 명퇴수당을 지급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수당을 지급할 수 있다고 이 항에 적어놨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 명예퇴직수당의 환수사유인데 이 법 삼 항에 나와 있습니다. 자, 환수사유는 몇 가지 있는데 환수의 주체가 조금 달라요. 명퇴수당을 지급한 국가기관장이 직접 환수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국가공무원으로 재임용된 경우, 즉 청원경찰이 퇴직하고 나가서 국가공무원으로 재임용된 경우에는 재임용한 국가기관장이 환수해야 되는 경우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지급한 국가기관장이 환수해야 되는 경우는 첫째, 청원경찰이 재직 중에 사유로 금고 이상의 형을 받았다. 돈은 수당을 받고 나갔는데 받고 나간 다음에 재직 중에 어떤 잘못으로 금고형을 받은 게 드러났다. 그러면 명퇴수당을 환수한다는 뜻이고, 두 번째는 재직 중에 청원경찰이 재직 중에 형법 백이십구 조부터 백삼십이 조까지 규정된 죄를 범해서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유예를 받을 경우도 환산, 환수한다는 뜻이죠. 청원경찰은 벌칙 등을 제공할 때는 공무원으로 본다 그랬으니까 청원경찰이 재직 중에 사전수뢰죄, 이게 백이십구 조입니다. 백삼십 조는 제삼자 뇌물죄 공제, 백삼십일 조는 수뢰 부정처사죄, 백삼십이 조는 알선수뢰죄입니다. 요 네 가지 뇌물 관련 범죄를 저질러서 금고형의 선고유예를 받았다. 받은 돈 내놔라.
빠꾸 해라 이런 뜻입니다. 일의 삼 호입니다. 마찬가지로 청경이 재직 중에 직무 관련해서 형법 삼백오십오 조 또는 삼백오십육 조인데 요거는 횡령 또는 업무상 횡령, 배임 또는 업무상 배임죄입니다. 요를 죄를 범하고 삼백만 원 이상의 벌금을 선고받고 형이 확정되었거나, 예를 들면 벌금 사백만 원을 받았다. 배임으로, 또는 금고 이상 형의 선고유예를 받았을 때도 무조건 내놔야 됩니다. 자, 요거 세 가지 있고, 그 다음에 삼 호에 보면 이건 간단한 걸 적어놨어요. 명, 뭐 분명한 걸 적어놨습니다. 명퇴수당을 초과 지급받았으면 초과 지급만큼 환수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명예퇴직수당 지급 대상이 아닌 자가 받았다. 그러면 다시 받고 또 내놔야 되겠죠. 뭐 당연한 걸 적어놨습니다. 이렇게 사유가 있고, 그 다음에 청원경찰이 퇴직한 이후에 국가공무원으로 다시 돌아왔다. 요새 국가공무원 되는데 나이 제한이 없죠. 자, 그래서 재임용했을 때는 재임용한 국가기관장이 환수해야 되는데, 예를 들면 청경이 경력직 공무원이나 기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무원으로 재임용되었을 때는 이미 다시 공무원이 됐기 때문에 명예퇴직수당을 환수해가지고 공무원으로 근무하다가 나중에 퇴직할 때 되면 어 뭐 퇴직수당이라든가 퇴직금으로 다시 정산해서 줘야 되기 때문에 환수를 먼저 합니다. 알겠죠? 그 내용을 적어 놓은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원경찰이 퇴직하고 오천만 원을 받았는데, 명퇴수당 오천 받았는데 내놔라 내놔라 해도 안 내놓고 배째라 배째라 하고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순리로 안 되면 법으로 해야 되죠. 그래서 국세체납자분에 의해서 환수금을 징수할 수 있다. 쉽게 말하면 국세체납자분은 돈 안 내놓으면 그 돈 안 내놓은 그 청원경찰, 전직 청원경찰이죠. 청원경찰 재산에 대해서 강제 경매 같은 걸 해서 환수할 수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 오늘 청원경찰의 명예퇴직, 그 다음 퇴직수당, 환수 절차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너무 쉽죠? 수고했습니다.